네, 지금은 통성기도 시간입니다. 우리 복음성가 몇 곡 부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 참된 진리를 모른 채 주님 곁을 떠나갔지만 내가 만난 주님은 참 사랑이었고 진리이고 소망이었소. 난 예수가 좋다오. 난 예수가 좋다오. 주를 사랑한다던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를 사랑한다오. 무거운 짐진 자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이 길만이 생명의 길, 참 복된 길이라. 항상 내게 들려주셨소. 난 예수가 좋다오. 난 예수가 좋다오. 주를 사랑한다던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를 사랑한다오. 형제 자매여 참된 행복을 찾거든 예수님을 바라보세요. 그분으로 인하여 참 평안을 얻으면 나와 같이 고백할 거요. 난 예수가 좋다오.
난 예수가 좋다오. 주를 사랑한다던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를 사랑한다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제가 젊은 시절에 20대, 30대 시절에는요, 괴로운 일이 많고 문제가 많고 할 때는 교회에 나와서 기도하고 또 하나님을 믿는 주의 형제 자매들하고 같이 어울릴 때 천국이에요, 천국. 예배당을 떠나고 싶질 않아요. 떠나고 싶지 않아. 늘 거하고 싶어요. 늘 거하고 싶고. 왜? 여기가 작은 천국이거든요. 세상 사람들한테 나의 모든 아픔을, 비밀을 털어놓지 못하잖아요. 그죠? 그거 이용해서 또 이상한 짓 할까봐. 그러나 교회 식구들은 그러지 않잖아요. 그걸 다 상처를 보다듬어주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그런단 말이에요. 이런 곳이 어디 있겠냐고요, 이게. 이게 이단 종파에서 있을 일이냐고, 이게. 이단에 들어가면은 다 몸 버려, 돈 버려, 집 팔아서 다 돈 갖다 바쳐야 돼. 그 안에 들어가면은 빼도 박도 못하는 게 나오지도 못한대요. 신앙촌에서. 그 기술자로 간 그분 얘기를 들어보니까 불쌍하다는 거야, 불쌍하다는 거야. 그리고 옛날 그 조폭 또 뭐 살인 강도 했던 사람들이 딱 그 철책에 지키고 있대. 정문에 경비를 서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어리석은 사람들은 거기가 천국인 줄 알고 빠져나올 생각도 안 하는 거예요. 아무리 그 아오지 탄광 그 이상의 강도 높은 그 노동을 하면서도 그저 박태선이가 하나님으로 알고 박태선이가 발 씻은 물 가지고 그걸로 먹고 그냥 세수하고 네 가지 종류의 물이 있대요. 네 가지 종류의 물이. A, B, C, D 이렇게 물이 이제 나오는데 하나는 경증, 아주 뭐 별로 아프지 않은 거. 그 다음에 조금 더 이제 아플 때, 세 번째, 네 번째, 네 번째는 아주 강한 아주 아픔이 있을 때 그걸 먹고 씻고 하면 낫는다는 거예요. 그게 플라보 효과라고 의사가 감기약을 하고 설탕물 해가지고 이렇게 주고 이제 먹이면요, 환자가 진짜 감기약인 줄 알고 낫는다는 거 아니에요. 그 사람의 그 정신력, 이게 참 대단한 거예요. 이게 <laughs> 대단한 거예요. 속이는 거예요. 그 속이는 거예요. 거짓의 아비는 누구예요? 거짓의 아비. 마귀죠. 사탄이죠. 그 이단 종파에 가입 안 하고 이 정통 교회, 기독교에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복받은 사람들이에요. 그건 얼마나 그 처절한 아픔 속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 건져내야 돼요. 근데 그 사람들은 우리가 또 불쌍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세뇌교육을 시켜요. 세뇌교육을 시켜요. 몹쓸 사람들이 몹쓸 사람들. 그 사람들을 구원해내야 돼. 이제 요번에 구원파, 예? 저기 그 구원파가 아니고 신천지도 구원파도 이제 세가 약해졌고 이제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나님. 그냥 놔두질 않아요. 불의의 세력을 그냥 놔두질 않아요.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바닷물의 밑에 그 더러운 찌끼가 있을 때 하나님께서 파도를 그냥 일으키셔가지고 다 그냥 아주 뭐 위아래를 그냥 아주 그냥 다 엎어버리잖아. 엎어버려요. 그럼 바다가 생태계가 또 정화되는 거예요. 정화되는 거예요. 지금 이 세상도 너무나 이게 오염이 돼 있어요. 죄로 오염이 돼 있고 얼마나 지저분해. 얼마나 지저분한 생각을 갖고 있냐고. 어떤 사람은 돌한테 빌고, 어떤 사람은 하늘 보고 빌고, 어떤 사람은 그냥 미신, 미신. 그렇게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다 구원해내야 돼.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지난 추억 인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해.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헤쳐나온 풍랑 감사, 모든 것 채우시네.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측량 못할 은혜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 길가에 장미꽃 감사, 장미꽃 가시 감사, 따스한 따스한 가정 희망 주신 것 감사, 기쁨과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을 감사, 영원토록 감사해. 우린 감사해야 돼요. 하나님께 감사해야 돼요. 저는 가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 대한민국에 살아가는 그런 가정들, 비록 재벌은 아니고 돈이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하루하루 일용할 양식을 주심에 감사해요. 저는 그런 생각을 가져요. 그래도 일할 수 있는 자리가 있다는 거 감사한 거예요. 감사한 거예요. 일자리가 없어서 나가질 못하고 집에만 틀어박혀 있는 사람들 얼마나 많아요. 점점 정신은 점점 죽어가고 있어요. 그들의 영혼도 죽어가고 있어요. 저도 그런 체험을 했기 때문에 아는 거예요. 집에서 말이에요. 3년, 4년 놀아봐요. 어? <laughs> 어떻게 되는가. 저도 그런 적이 있었어요. 그러면 저는 그 집에 화초가 있거든요. 쭉 화초가 있는데 화초하고 대화를 하는 단계까지 이르러요. 화초하고 대화를. 어? 자연인이 된 거죠. <laughs> 자연인이 된 거. 어? 자연인이 된 거예요. 자연인들 이렇게 나는 자연인이다 풀을 보면요. 아, 그 사람들은 새하고도 얘기를 나눠요. 아, 그런 거예요. 아무도 없는 나 혼자 있는 외롭잖아요. 그죠? 쓸쓸하잖아요. 근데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성령의 기도를 24시간 기도를 하고 식물과 함께 식물과 대화를 나누는 놀라운 그 영적인 경지에 오르는 거예요. 다 하나님이 이 인생을 살아보니까 버릴 게 없더라고요. 버릴 게 없어요. 다 하나님의 그 연단의 시간도 주는 거예요. IMF 때 그 얼마나 많은 우리 가정들이 무너졌고 그 IMF 때 얼마나 많은 사업장이 도산돼가지고 도망자 신세가 되고 사업하시는 중소기업 사장님들 다 도망자 신세가 됐어요. 가정은 다 뿔뿔이 흩어지고 지금 그걸 잊지 말아야 돼요. 그걸 잊지 말아야 돼요. 지금 코로나19 사태가 이게 그냥 사태예요. 지금 단지 전염만 안 되게 하는 거 이게 의미가 있는 게 아니에요. 정치가 변하고 경제가 변하는 거예요. 일반 사회생활의 패턴이 변하는 거예요. 시스템이 변하는 거예요. 시스템이. 그냥 그 전염이 된다, 코로나19 전염된다 안 된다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이거는. 그리고 없는 자부터 줄도산하는 거예요. 어려워지는 거예요. 경제적으로. 정부가 이걸 알고 있기 때문에 자꾸 양적 완화를 하는 거예요. 돈을 푸는 거예요. 국채를 발행한다, 채권을 발행한다 하면서 돈이 돌아야 되는 건 돈이 돌아야 돼요. 현금을 안 주고 상품권을 주는 거예요. 상품권. 돈을 그냥 주면 이게 돈이 또 다른 데로 새. 기업들 법인세 인하해주면 또 그게 제대로 그 작용을 안 하고 엉뚱한 방향으로 뭐 부동산을 뭐 산다든지 투기를 한다든지 엉뚱한 방향으로 가니까 그냥 맞춤형으로 가야 돼. 맞춤형으로. 돈을 쓰라 이거죠. 상품권으로 가지고 그 지역 내에서 경기도면 경기도 내에서 서울이면 서울 내에서 유통할 수 있게끔. 참으로 심각한 문제예요, 이게. 뭐 추경을 뭐 그냥 뭐 사상 초유의 말이죠. 금융환란, 그 이전에 그런 어려움 때보다도 더 엄청난 금액으로 추경을 잡고 있지 않습니까? 전 세계적으로 마찬가지예요. 다 양적 완화, 돈을 풀어야 되거든요. 없는 자는 어떻게 죽어요? 굶어 죽어요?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이걸 통해서 하나님이 바이러스 하나 가지고 지금 전 세계 인류는 벌벌 떨고 있고 죽어가고 있고 경제적으로 어려워가고 있고 일상의 생활이 스톱이 되잖아요. 완전히. 어디 그리운 친구들을 만날 수가 있어요. 그리운 예배당에 가서 그 마음껏 목청 높여서 찬양을 부를 수가 있어요. 예배를 드릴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 이게 다 모든 이게, 그리고 또 지금 실업자가 지금 양산되고 있어요. 지금 웬만한 중소기업, 중견기업, 정부에서도 지원, 고용지원금도 대주고 막 한다 해도 그냥 감원시킬 수밖에 없는. 그래서 저 신문을 보니까 어떤 50대인가 되는 사람이, 아, 지금 내가 이 나이에 나오게 되면은, 직장을 나오게 되면 과연 재취업의 기회가 있을 수 있을까? 이게 걱정하는 사람도 한두 명이 아니라, 한두 명이 아니에요. 그리고 아르바이트, 알바로 생활했던 사람들은 그 수입이 절반 이하로 그냥 줄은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어려워지는 거죠. 경제적으로 어려워지는 거예요. 참으로 진짜 어려운, 이때일수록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이걸 알아야 돼요. 회개해야 돼요. 우상숭배했던 거 회개해야 돼요. 하나님보다 더 귀하게 여겼던 거 회개해야 돼요. 기득권 다 내려놔야 돼요. 분당 우리 교회 이찬수 목사는 아예 그냥 다 교구별로 그냥 다 띄워준대잖아요. 다 띄워줘. 그리고 5,000명 자기가 미국에 가가지고 돌아올 때까지 5,000명이 넘으면은 자기 목사 사퇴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 움직임이 한국교회에 계속 다 퍼져야 되는 거예요, 지금. 퍼져야 되는 거예요. 개척교회, 어려운 교회, 임대료 낼 돈도 없는 거, 그것도 지원해주고, 교회가 문을 닫으면 안 되니까. 이런 선한 착한 행실, 세마포 옷을 입어야 되는 거예요. 자꾸 한국교회가 세속화에 물들면 안 되는 거예요. 금고에 쌓아놓은 수십억, 수백억의 돈이 있잖아요. 그 이때 그냥 풀어야 되는 거예요. 이때. 모으기만 하고 쓸 줄은 몰라. <laughs> 모으기만 하고 쓸 줄은 몰라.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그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아요.
내가 처음 주를 만났을 때 외롭고도 쓸쓸한 모습, 말없이 홀로 걸어가신 길은 영광을 다 버린 나그네. 정녕 그분이 내 형제 구원했나 나의 영혼도 구원하려나 의심 많은 도마처럼 물었네. 내가 주를 처음 만난 날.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하고 주여 섬창하고 통성기도 들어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성령 충만함으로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한 은혜 내려 주옵소서. 성령의 두루마기를 입혀주시옵소서. 마가의 다락방의 아버지는 그 성령의 충만함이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내리심이 오늘 이 순간에 이 시간에 아버지 이 방송을 청취하고 있는 모든 시청하고 있는 모든 성도님들 아버지 가정 위에 직장 위에 사회 위에 국가 위에 전 세계 위에 아버지 하나님 함께 임하여 주옵소서. 코로나19의 아버지 하나님 그 악몽을 아버지 하나님 nightmare를 아버지 이 시간에 물리쳐 주시옵소서. 그 상처를 아버지 하나님 물리쳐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확진자의 숫자를 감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때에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올바로 저를 이해할 수 있게 하시고 또 회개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저희의 하나님께 대한 모든 죄악을 아버지 이 시간에 죄를 다 내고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있는 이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능력으로 고쳐주옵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희생자가 최소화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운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19는 아버지 하나님 조속히 아버지 하나님 퇴치시켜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코로나19 때문에 여러 가지 사역에 어려움들이 많고 전도 사역에도 어려움이 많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먼저 하나님께 회개할 수 있는 회개의 마음 주시고 저희 각자뿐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그동안의 한국교회 여러 가지 문제들, 병폐들 아버지 이 시간에 회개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고 한국교회 지도자들이 먼저 무릎 꿇고 하나님께 회개하는 회개의 운동이 먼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그리할 때에 한국교회가 변하면 전 세계 교회가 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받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이 시간에 저희들 모든 죄악을 다 하나님께 내려놓고 내어놓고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있는 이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저희들이 같이 갖고 있는 모든 문제들, 병들, 아버지는 대장암, 직장, 간암, 폐암, 위암 등 모든 병들과 아버지는 에이즈와 여러 가지 치매와 우리 난치병들, 피부병들 아버지 많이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버지는 이 병들 고쳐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쳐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으로 고쳐주시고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고쳐주옵소서. 저희의 경제적인 문제, 아버지의 승진의 문제, 또한 상급하게 진학의 문제, 취업의 문제, 모든 문제를 다 가지고 나왔습니다. 관계의 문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성령께서 이 시간에 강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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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계속 기도하시고 영상을 보시고 계속 기도하시면 우리의 문제가 모든 병이 다 치유받고 해결받을 줄 믿습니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예수님 말씀하셨어요.